너희들은 비바람!
폭풍처럼 다가오는 그 사나이, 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 거짓없는 너털 웃음 매력 있어.
선홍빛 잇몸 미남, 그는 누구인가?
아유, 잘생겼네.
할머니.
본디 의상 디자인학 전공, 3년간 현대무용 섭렵.
배우로 꼭 성공할 겁니다.
뭘로?
이제는 잘생김을 연기하는 배우.
제가 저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 형수님!
본디 최형욱이란 이름의 킬러였으나 기억상실증 때문에 무명배우로 오해받아 인생 이모작을 하게 된 남자.
뭐 형제? 응? 누가 형? 동생 데리고 저기 가서 놀아. 응? 여기 신경 쓰지 말고. 응?
동물과 대화 가능한 도사 전우치 최측근, 겉보기엔 남자 사람이나 속으론 뜻밖의 정체성을 지닌 짐승남 철행. 내면 어딘가 자신의 정체를 묻어둔 반전의 사나이. 시시각각 달라지는 유해진의 변신은 유죄인가 무죄인가. 고객의 의뢰가 들어오면 어김없이 살인을 대리해주는 업계의 고인물이 있었다. 뒤처리 또한 깔끔한 성격. 그가 손에 피를 묻힌 채 대중목욕탕에 간 어느 날.
명품. 돈도 많을 것 같은데.
그의 목욕탕 입장과 동시에 누군가 떨군 비누가 원쿠션, 투쿠션, 쓰리쿠션. 그걸 밟은 킬러가 셀프로 행가래를 친 꼴이라. 발가벗은 신혼미상의 남자, 그를 명품남으로 기억한 백수 청년은 은근슬쩍 옷장 열쇠를 바꿔치기 해버렸고, 결국 그의 신혼은 목욕탕 키로 낙찰.
잠시만요. 비켜주세요.
다행히 깨어는 났지만 후줄근해진 뒤태. 게다가
예, 지금은 2,000원밖에 없습니다.
카드도 없으세요?
네.
선생님. 짐 태어나세요?
저를 아십니까?
제가 선생님 여기다 모셔다 드렸잖아요. 목욕탕에서 넘어지셔가지고요.
제가 목욕탕에서 넘어졌다고요?
기억상실증 걸렸대요.
병원비 결제해주고 사람 한 번 더 살린 구급대원 리나.
선생님, 그 성함은 기억나세요?
예, 윤재성입니다.
나이는요?
저 32살입니다.
액면가 불일치에 고장난 리액션.
예, 여기 84년.
대박.
기억을 잃었지만 재성이란 이름을 얻었다. 하지만 나는 누구인가 이웃들에게 좀 물어보고 싶어진 남자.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옥탑방 사는 사람입니다. 아니요.
옥탑방 왕세자, 아니 월세자께선 자신에 대해 증언해줄 목격자를 찾고 있던 중이었다.
저 혹시 여기 사십니까?
근데 왜?
아, 예. 아, 그럼 저를...
아냐?
예?
모르면 그냥 지나가지.
오호, 감히 내 몸에 지문을 묻히겠다? 튀어나온 간결하고 빠른 타격. 오, 몸이 기억해.
32?
네, 맞습니다. 84년.
어쩜 좋아. 내 또래인 줄 알았는데.
구급대원 리나의 알선으로 분식집에 취업한 재성의 또 다른 개인기. 킬러의 손끝이 썰어낸 초박형 슬라이스 김밥에 메추리알 닭뼈슬 공예와 단무지와 당근으로 만든 장미 플레이팅. 덕분에 재성은 소녀들의 우상으로 거듭나고 있었다.
얘들아, 얘들아, 이게 우리 인기 메뉴야. 칼빙수라고 아니, 니네들?
CG 없이 직접 칼빙수를 만드는 나날 속 여전히 풀리지 않는 정체성에 대한 갈증. 혹시 달력 속 적힌 약속 장소로 가면 뭔가 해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윤재성 씨, 윤재성 씨, 얼른 와요, 얼른.
아, 예.
수상한 남자들과 함께 올라탄 봉고. 과연 나는 뭐하는 사람이었나. 이런 84년생 윤재성이 배우였다고?
야, 연기자 그것도 못 참으면 어떡해?
야, 저 감독, 저 바꿔.
손발 하나 딱딱 못 맞추는 연기력에 본의 아닌 시선 강탈이라.
야, 쟤 빼!
이제 빼야 하는 단역이 아니라 연기력 빠지지 않는 배우가 되리. 끊임없는 대본 연구와 치열한 연습. 어쩜 이것은 유해진의 실제 모습 아닐런지. 500년 전 요괴가 창궐하는 조선이 있었다.
저놈이 오늘 나한테 관을 짜줄라 그러네.
제 아무리 전우치가 요괴 때려잡아봤자 오늘은 대들보 뽑아 휘두르는 초랭이가 완전 주인공.
여기서? 아, 나 허리 안 좋아서 그래.
아하, 저건 뭐냐?
초랭이의 실체란? 전우치의 반려마? 그런데 또 실체를 보여주는 청동 거울을 금지한다?
보지 마라. 네 정체 알고 나면 후회한다.
말인 줄 알았는데 알면 다치는 숨겨진 정체가 또 있다고? 자, 다음의 장면을 보고 초랭이의 진짜 정체를 맞춰보시오. 힌트, 뭔가를 마실 때 할짝할짝 핥는다.
말 안 들으면 또 뒷마당에 묶어놓는다.
마당에 종종 묶어놓는 생명체라면?
근데 네 놈은 사람이 아니라
예, 소인. 예, 뭐 사실 여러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개구나.
띠로리 도인의 제자로 살아가던 초랭이의 진짜 정체는 바로 댕댕이였다. 장래 희망은 사람, 도사들의 농간에 수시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슬픈 짐승이여.
내가 갠지 어떻게 알았지?
그러던 어느 날 전우치가 뒷마당에 묶일 위기가 찾아온다.
내 이놈! 감히 스승을 해하고 피리를 훔쳐.
500년은 가둬놔야 정신을 차리겠구만.
무슨 소리이신지.
스승님을 해하다니.
저 봐, 내 저렇게 말할 거라고 했지.
족쇄도 치웠으니 집어넣읍시다.
스승 천관대사의 살해 누명을 쓴 채 전우치와 세트로 그림족자에 봉인되는 그림 속 개. 초랭이는 잠시 후 봉인해제. 이번엔 배우로 다시 태어나려는 기억상실증의 남자 보조출연 재성의 얘기로 돌아온다.
아니 별로 가 좀.
보스의 경호원이라는 설정에 과몰입해 쓸데없이 주연을 지켜주는 단역 배우. 덕분에 액션 쾌감을 선사해야 할 주인공께서는 프레임 아웃되며 캐릭터 붕괴 중.
아 진짜 왜 컷을 하네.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한데. 아니 무술 감독 정동이세요? 어?
단역 배우에게 뿜어져 나온 필요 이상의 고퀄리티 액션 본능이라.
이거 무술 좀 했었나 봐요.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액션이 너무 좋아서 감독님이 이 보스의 오른팔 역할로 괜찮을 것 같다고 하시거든요. 할 수 있겠죠?
오른팔이요?
보스의 최측근에서 급기야 형님의 여자까지 넘보고 말았다는 급전개의 주인공.
감히 내 여자를 넘봐?
어? 야, 진짜 맞은 거 아니야?
드라마 속 보스에서 현실 깡패가 돼버린 주연 배우. 진짜 사람을 쳤다 이거지.
너 안전하지도 않았다니까 진짜 왜 이래?
아, 감정이 확 올라와가지고. 아, method 감정 건졌어?
바로 그때 왼팔부터 지옥에서 돌아온 보스의 오른팔.
오케이인가요?
오케이! 올라왔다.
그렇게 구덩이 속에서 하차할 줄 알았던 신인 배우는 부활하고 조폭 막장 드라마 속 신데렐라가 된다.
네가 없는 그곳은 나에게 정말로 지옥이었어!
그치만 저 곤란한 시선 처리는 어쩔 TV.
어디다 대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저 진짜 죄송합니다.
제 가슴과 얘기를 해요 지금 이분이.
2차 시도.
네가 없는 그곳은 나에겐 정말로 지옥이었어.
멜로라 쓰고 공포라 읽는 살떨리는 연기력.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아무리 기억이 안 나도 그렇지. 그건 본능인데. 진짜로 한 번만 연습하면 잘할 수 있겠어요?
이제 키스신을 데뷔할 차례. 미리 마중 나온 구강구조의 재성에게 리허설을 해준 리나 덕에 키스신, 로맨틱, 성공적, 멜로 장인은 시간 문제였다.
오케이!
일도 사랑도 더할 나위 없던 어느 날 불현듯 떠오르는 그날의 피비린내, 점점 맞춰지는 정체성의 퍼즐들. 이럴 수가, 내가 킬러였다니. 오히려 좋은 두 번째 인생 버려야 할까. 이곳은 2000년대 서울. 다시 요괴들이 출몰했으니 포획을 위해선 500년 전 도사가 필요한 상황. 하여 새 신선은 그림족자에 가둬둔 전우치와 초랭이를 봉인해제한다.
괜찮습니까? 전우치 처사 500년 만에 깨어나셔서 정신이 없으시겠지만 지금 요괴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남자 요괴 아님 주의.
우찌야, <laughs> 오래간만이네. 옛다 부적 받아라.
부적 셔틀 초랭이 버프를 받아.
나 이제부터 진짜 변한다.
강동원 대량 생산이라는 장관을 연출한 전우치. 잘생긴 애 옆에 잘생긴 애, 그리고
아, 모처럼 몸 좀 한번 풀어볼.
한 번쯤은 날고 싶었던 개, 새. 힘자랑이라도 해보려고 길거리에 박힌 대들보를 뽑아봤는데 뭐 이리 짜릿한 건지. 오랜만에 뭉쳐봤지만 전우치 초랭이 조합은 늘 진리. 마치 치킨과 맥주의 만남이 그러하듯이 조선시대에서 죽지도 않고 돌아온 500년 묵은 각설이들. 세상 참 많이 변했다 싶은데
이쪽 저건 뭔가? 아, 저것도 옛날 말로 치면 말입니다. 말.
타노스보다 앞선 손가락 튕기기로 환복 후 클럽 입성 완료. 여기 완전 초랭이 스타일. 말뚝 박았다.
오빠, 여기 불 또 나갔어.
클럽 알바생으로 신분 세탁 후 행여 자신도 신통력 좀 가질까 전우치 부적을 갖고 놀던 어느 날 개장수라도 본 듯한 초랭이 꽁무니 빠지게 도망을 치는데 지금부터 소생과 눈이 마주치는 중생들은 사바세계와 안녕입니다.
어딜 가려는 게냐?
우황청심환 하나 먹고 시작해볼까? 500년 전 화담도 컴백.
옛날 기억나시죠? 저 물에 빠져가지고.
그걸 먹었으니 넌 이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요?
그리고 또요?
전우친 부적이 몇 장이나 남았느냐?
그거 없으면 저 우치는
사람이 되기 싫으냐?
전우치를 배신하면 사람이 될 수 있다? 과연 초랭이의 선택은?
좋아. 내가 너 사람 만들어줄게.
진짜?
네 정체 먼저 알려주고.
뭐, 나 그냥 뭐 바보 같은 개지 뭐.
그렇지. 근데
개인 줄은 안다. 헌데 더 알아야 할 초랭이의 정체란. 알고 나면 장르가 바뀔 울트라 쇼킹 대반전. 사람이 되고팠던 초랭이.
고생 많았다.
이제 올빼미로 왕이 되었다. 육갑이 철봉이 초랭이를 지나 드디어 조선의 왕이 된 남자. 관객이 사랑하는 유해진의 신분 상승은 어디까지일까?